네, 안동권 빙어 낚시 포인트를 찾아봤는데요. 예, 평일인데 몇 분의 조사님들께서 찾으셔서 빙어 낚시를 즐기고 계십니다. 네, 안동권 빙어 낚시 포인트를 찾아보았는데요. 현재 21cm 정도, 예, 거의 22cm가 나오네요. 예, 구정 연휴까지 안전하게 빙어 낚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예, 안동권 빙어 낚시 포인트에서 견지 낚싯대로 예, 한꺼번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거리를 하셨습니다. 예, 견지대로 손가락 감각으로 예, 한꺼번에 여섯 거리를 하셨습니다. 네, 견지대로 예, 사거리를 하셨습니다. 예, 안동권 포인트에서 예, 처음 빙어 낚시로 오셔가지고 예, 한꺼번에 네 거리를 하셨는데요. 예, 얼음 두께는 약 한 20cm 이상 나옵니다. 됐어요, 빼요. 예, 예, 오시자마자 예, 빙어 마리수를 낚고 계십니다. 예, 이쪽 살림망에도 예, 마리수 빙어가 나오고 있네요. 네, 여기도 예, 마리수 빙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창원에서 빙어 낚시 네 분이서 빙어 낚시 체험을 오셨는데요. 잠깐 1시간 정도 낚시를 하셨습니다. 약 한 7, 80수가량 예, 마리수 빙어를 낚으셨습니다.